섹션 1포이 스텝 오른발 힐 아웃 왼발 힐 아웃 오른발 백인 왼발 백인 록스텝, 오른발 포워드, 록포워드, 만보스텝, 왼발, 포드라 리커버, 백, 코스터스텝, 오른발, 백, 투게더, 포워드. 카운트, 원앤투앤 쓰리 앤 포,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 에잇. 섹션 2 왼쪽 4분의1턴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더 왼발 힐터치 왼발 사이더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더 오른발 힐터치 오른발 사이더 재즈 박스 왼발 크로스 하며 무릎 밴딩 오른발 백 왼발 빅 스텝 사이더 오른발 터치. 카운트 1 엔, 두, 엔, 쓰리, 엔, 포, 섹션 3 오른발 사이더 왼발 터치하며 손뼈 왼발 사이더 오른발 터치하면 손뼈, 룸바박스 오른발 사이더, 투게더, 포워드, 왼발 터치. 왼발 사이더, 오른발 터치하면 손뼈, 오른발 사이더, 왼발 터치하면 손뼈, 룸바박스 왼발 사이더, 투게더, 백. 카운트 1&2&3 n 4 n 5 n 6 n 7 n 8. Section 4. 오른쪽 2분의 1 샤퍼 스텝. 오른쪽 4분의 1턴 하며 오른발 사이더. 투개 더. 오른쪽 4분의 1 턴. 오른발 포워드. 북이런. 왼발. 런. 오른발. 런. 왼발 런. 피보 턴. 오른발 포워드. 왼쪽 2분의 1 턴, 풀 턴, 왼쪽 2분의 1턴 하며 오른발 빼, 왼쪽 2분의 1턴 하며 왼발 포워드, 카운트 1&2, 3&4, 5&6, 7&8, 리스타트, 폴, 3시 방향, 16카운트 후, 열두시 방향, 리스타트. 원 N 투 N 트리엔, 포, five엔, six, n 원투트리포 리스타트. 원 N 투 N 트리엔,